CTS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안동 태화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원태 목사입니다. 오늘은 잠언 십칠 장 일 절 말씀으로 화목한 가정, 행복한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나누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롯데그룹이 자사 삼사십 대 기혼 남성 사원 백팔십사 명에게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당신에게 있어서 가장 행복한 삶의 조건은 무엇입니까? 오십구 퍼센트가 가정의 화목을, 이십육 퍼센트가 자아실현을, 그리고 팔 퍼센트가 건강을, 사 퍼센트가 경제적인 부를 행복의 조건으로 대답했습니다. 이 조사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가정의 화목이 가장 큰 행복의 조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화목이라는 말은 사이가 좋다는 뜻입니다. 사이가 좋은 부부를 화목한 부부라고 합니다. 부부는 마음과 마음이 통하고 서로의 생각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 사이에도 자녀 사이에도 가족 간에도 사이가 좋은 모습을 화목한 가정이라고 말합니다. 며느리에게 시어머니가 밥을 안 치고 불을 지피라고 합니다. 그런데 갓 시집온 며느리는 이제껏 밥을 해본 경험이 없습니다. 밥물이 넘치는 것도 모르고 계속 불을 지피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만 솥단지를 새까맣게 태워버리고 말았습니다. 당황해하는 며느리에게 시어머니는 얘야 미안하구나. 내가 물을 너무 많이 부었나 보다. 그러자 옆에 있던 시아버지는 아니다. 잘못은 내게 있구나. 내가 나무를 너무 많이 갖다 놓았구나 하면서 며느리를 위로해 줍니다. 이에 남편은 아닙니다. 제가 물을 너무 많이 길러왔나 봅니다. 라고 말합니다. 참으로 사이가 좋은 화목한 가정의 모습입니다. 며느리의 잘못을 감싸주고 용서하는 모습에서 우리는 화목이 곧 행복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화목한 가정에서 행복이 나옵니다. 잠언 십칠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CTS 시청자 여러분의 가정이 언제나 화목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 모두가 사이가 좋은 화목한 가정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화목한 가정에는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이 있습니다.
잠언 십 장 십이 절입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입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어떤 허물도 덮어줍니다. 부부간에도 형제간에도 친구간에도 이웃간에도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이 있기를 바랍니다. 허물을 덮어주라는 말은 실수를 이해하고 용서해 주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죄를 십자가 위에서 용서하시고 덮어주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덮어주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화목한 가정에는 시비와 다툼이 없습니다. 시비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행복의 보금자리가 둥지를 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언 십칠 장 십사 절입니다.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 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계속 다투다가 보면 서로 간에 점점 틈새가 멀어지다가 나중에는 저수지가 터지면서 물이 쏟아져 수해를 당하게 됩니다. 요즘 우리 사회의 작은 다툼으로 시작된 관계가 법적인 소송까지 이어지는 것을 볼 때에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시비와 다툼을 그칠 때 사이가 좋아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하나님과 화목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갑시다. 허물을 덮어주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시비와 다툼을 그치고 사이가 좋은 화목한 가정, 행복한 인생이 일상 가운데 펼쳐지기를 소망합니다.